자, 이제 공통 과목은 마무리됐고 이제 확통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확통은 이번 육 평 문제도 그렇고 작년 수능도 그렇고 막 엄청나게 막, 막 이런 문제가 나온다기보단 여러분들이 풀던 문제들이 변형돼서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자, 새로운 거 엄청 뭔가 막 킬러들 이런 거 도전하지 마시고요. 하고 있는 거 열심히 반복하세요. 알겠죠? 네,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 충분히 잘할 수 있어, 확통. 음. 자, 이십팔 번. 일, 이, 삼, 사, 오. 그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의 자연수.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오 피 사죠. 그래서 오 팩토리얼이나 마찬가지 백이십 가지. 자, 그 중에서 택한 수가 하필 오의 배수 또는 삼천오백 이상이 될 확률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A의 배수가 나온 사건 A라고 한번 해보자. 오의 배수가 나오는 걸 A라고 하고 삼천오백 이상이 되는 걸 B라고 한번 해봅시다. 또는이니까 A 합사건 B를 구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A 구하고 그 다음 B 구하고 중복 카운트 빼주고. 그치? 응. 자, 우선 오의 배수가 되는 거부터 같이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네 자리 자연수에서 일, 이, 삼, 사, 오만 쓰기 때문에 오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거 끝에 오밖에 없어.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에서 몇 가지? 그러면 오는 이미 썼으니까 남아있는 네 개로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스물네 가지. 그죠? 네. 자, 그리고 이제 B도 같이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이번에는 삼천오백 이상이 될 확률. 그러면 자, 삼, 오로 시작하는 거. 그치? 또 오가 제일 큰 숫자니까 패스. 그래서 사로 시작하는 거. 아니면 오로 시작할 수도 있겠지. 그치? 응. 삼천오백 얼마 얼마인 거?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세 가지, 두 가지, 삼 곱하기 이에서 여섯 가지죠. 자, 여기는 뭐예요? 사는 이미 썼으니까 남아있는 네 개 숫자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그래서 여기에서도 스물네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지. 그래서 여기도 스물네 가지. 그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 중복 카운트를 따로 계산 한번 해보자. 그럼 삼천오백 원 이상이면서 오의 배수인 거 따져주면 되겠죠. 그럼 삼, 오로 시작하는 것 중에 오의 배수는 없어. 왜 끝에 오 못 오지? 그치? 벌써 썼으니까. 그러면 사로 시작해서 오로 끝나는 거, 이게 전부죠. 이것도 오천 얼마 얼마 하면 끝에 오로 못 끝나니까. 그쵸? 그래서 몇 가지? 삼 곱하기 이에서 전체 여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합사건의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면 A의 사건 스물네 가지, B의 사건 그러면 사십팔 더하기 육 해서 오십사 가지. 자, 근데 여섯 가지는 중복 카운트가 됐어요. 네. 그래서 여기 계산해 주시면 전체 몇 가지 있어요? 칠십이 가지가 있네요. 그러니 전체 백이십 가지 중에서 칠십이 가지가 오의 배수 또는 삼천오백이 되는 확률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자, 오로 약분, 아니 이십사로 약분, 그래서 오분의 삼 계산이 되네. 그래서 보기 사 번 되죠. 네. 자, 이십구 번도 같이 한번 가보자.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 집합 x가 일, 이, 삼, 사, 오. 자, 그리고 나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서 x로 가는 개수의 구, 어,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네. 자, 가를 한번 볼게요. F 도트 에프 일이 사야. 그리고 나에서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오의 대소관계가 확정되어 있다. 네. 자, 포인트는 에프 일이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네. 그죠? 네. 자, 그러면 지금 이걸 한 큐에 한 방에 딱 깔끔하게 식 하나로 풀긴 어려워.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 에프 일이 가나 동시에 있으니까 에프 일 기준으로 상황을 쪼개보자. X에서 X로 가는 거라서 에프 일은 일이 되던가 아니면 이가 되던가 또는 삼이 되던가 사가 되던가 오가 되던가 다섯 가지밖에 없어. 그래서 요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냥 카운트 해주자. 그치? 자, 우선 에프 일이 일일 때 상황을 한번 볼게요. 에프 일이 일이 돼버리면 봐. F 안에 에프 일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에프 일이 되는데 이게 사가 된대요. 그, 이 말이 안 되지. 에프 일이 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예 불가능. 그래서 이거 만족하는 건 없는 거예요. 그죠? 네. 자, 에프 일이 이가 될 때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에프 일이 이야. 그러면 자, 가에다 넣어주면 에프 이가 확정되죠. 에프 이는 얼마다? 사가 되는 거다. 그치? 음. 자, 그러면 지금의 상황을 볼게. X에서 X로 가는 거. 근데 일, 이, 삼, 사, 오. 여기 일, 이, 삼, 사, 오. 자, 일이 이로 갔고 이가 사로 가는 게 확정이 됐죠? 그죠? 그러면 생각해봐. 나 조건에서 에프 삼이랑 에프 오인데 에프 일이 이였잖아요. 그러면 에프 삼이나 에프 오가 가는 건 여기로 갈 수 있다고. 그치? 그리고 이러한 형태는 우리가 꽤 연습 많이 했습니다. 자, 대소가 정해져 있어요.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는 거라서 조합. 근데 등호가 들어가니까 얘는 뭐야? 중복조합의 케이스야. 그치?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네 개 중에서 어떻게? 삼이랑 오가 갈 수 있는 두 개를 골라주면 되겠다. 어떻게? 중복을 허용해서. 그죠? 그래서 자, 사 에이치 이. 자, 이렇게 해주면 에프 삼이랑 에프 오가 확정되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 어, 오 씨 그래서 열 가지네. 그치? 응. 자, 근데 지금 일 같고 이 같고 삼이랑 오가 갔어요. 근데 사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가 생각한 게 있어? 지금 요 버전에서? 없어요. 그럼 사는 어떻게? 아무데나 막 가도 돼. 사에 대한 제한이 없잖아. 그치? 사는 일, 이, 삼, 사, 오 아무렇게나 가도 돼. 그래서 자, 여기 에프 일이랑 에프 이는 확정, 삼과 오는 열 가지, 그리고 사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그래서 몇 가지 있는 거야? 토탈 오십 가지가 가능한 거예요. 그쵸? 이해됐을까? 응. 에프 일 고정, 에프 이 고정, 삼과 오의 경우의 수 열 가지, 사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됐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에프 일이 삼일 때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자. 에프 일이 삼이 돼버리면 아까 여기가 확정됐던 것처럼 여기에다 넣어주시면 에프 삼이 사로 확정됩니다. 에프 삼이 사야. 자, 그럼 에프 오, 에프 삼이 이미 사로 갔기 때문에 에프 오는 사나 오가 가능하겠다. 그치? 그래서 오가 갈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 두 가지가 있고. 자, 그러면 지금 에프 일이랑 에프 삼이랑 에프 오에 대해서 따져줬으니까 이랑 사는 어때요? 마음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사가 갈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그래서 여기도 몇 가지? 오십 가지가 있어요. 그치? 자, 에프 일이 사가 되는 경우도 한번 따져봅시다. 자, 에프 일이 사가 되면 에프 사의 값이 고정입니다. 에프 사가 일로 고정돼요. 아, 미안. 에프 사가 사로 고정되지. 음. 자, 그러면 에프 삼과 에프 오에 대해서 먼저 따져보자. 이제 나 조건. 그럼 얘가 사니까 에프 삼과 에프 오는 갈 수 있는 게 사랑 오밖에 없죠. 그쵸? 그래서 이에이치야. 삼과 오가 사, 오로 갈 수 있는 거라서. 그죠? 자, 요렇게 해서 삼과 오의 경우의 수 몇 가지? 그럼 삼 씨나 마찬가지니까 세 가지 있는 거고. 그러면 자, 일이 고정되어 있고 일이 고정됐고 사가 고정됐고 그 다음에 삼과 오에 대해서 따져줬죠. 그러면 이는 어때? 남아있는 이는 아무 제약 조건이 없어. 그러니까 다섯 가지 다 갈 수 있겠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곱하기 오. 그러니까 전체 삼, 오, 십오, 열다섯 가지 있다. 그죠? 네. 자, 이 경우도 한번 가봅시다. 에프 일이 오예요. 그러면 에프 오의 값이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라고 되는데 나 조건 봐. 에프 일이 오인데 에프 오가 사. 이게 가능해요? 가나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가 없어요. 네. 그래서 만족하는 건 오십, 오십, 십오 해서 백십오 가지가 전부입니다. 네. 쌤도 보면 그냥 가능한 것들 다 분류해 놓고 하나하나 따져주잖아. 이렇게 풀어 얘들아. 뭔가 자꾸 식을 한 큐에 풀려고 노력하면 확통 점점 어려워져요. 근데 그냥 이런 마음 있지. 모르겠으면 그냥 다 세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확통하면 오히려 재밌어져. 알겠지? 음. 자, 이제 삼십 번 풀고 마무리합시다. 네, 삼십 번.
자, 삼십 번. 음. 주머니에 일부터 십이까지 열두 개의 공이 들어있죠. 이 주머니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냅니다. 열두 개 중에서 세 개 동시에 꺼내기. 자, 그리고 나서 공에 적혀있는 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A, B, C라고 잡습니다. 자, 이때 B 마이너스 A가 오 이상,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가 십 이상 요렇게 되는 확률을 P분의 Q라고 합니다. 자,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해 봅시다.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 A, B, C가 크기 순서야. 그죠? 그래서 제일 작은 수가 A고 그 다음이 B고 그 다음이 C야. 얘가 중복될 순 없지. 일 번부터 십이 번 공 중에서 세 개를 꺼내는 거니까 같은 공이 나오는 건 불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제 뭐뭐 일 때니까 조건부 확률이야. 그죠? 네. 그래서 자, 우선 B 마이너스 A가 오 이상이 됩니다 라는 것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네. 자, 그 얘기는 아까 A랑 B랑 C의 대소관계가 이미 고정이 되어 있었는데 A랑 B의 또 다른 관계가 추가가 된 거예요. 그쵸? B 마이너스 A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B의 입장에서는 A 플러스 오보다 어때야 돼? 더 크거나 같은 거야. 그쵸? 네. 자, 그러고 나면 아까 애시당초 맨 처음에 대전제가 A, B, C가 이와 같은 대소관계를 만족하는 거니까 B는 당연히 C보다 작아. 자, 우리가 부등호가 들어있는 거 미친 개념 확통해서 열심히 연습을 했다. 그래서 등호가 아예 싹 없이 부등호 나와 있을 때 아니면 등호가 드드드 다 들어가 있을 때 이때는 뭐 조합을 쓴다던가 중복조합으로 한 큐에 계산이 가능해요. 근데 지금처럼 등호가 있다가 없다가 할 때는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식을 변형해서 한 큐로 갈 수 있게 바꿔줘도 되고 아니면 케이스를 분류해줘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야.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 얘가 등호가 이쪽에 없는 거라서 이 식을 좀 변형해서 등호 쓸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떻게 해줄 거냐면 B랑 C랑 등호 상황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자, C가 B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B 플러스 일보다는 같거나 클 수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C 중에서 제일 작은 게 B보다 일 큰 거겠지. 그치? 그래서 B 플러스 일로 만들어주면 얘가 등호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 맞죠? 네. B가 오야. 그럼 C가 육 가능하잖아. B가 칠이야. C가 팔 가능하잖아. 그치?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 등호를 만들어줬더니 여기에 식이 바뀌었네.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는 양변 일씩 더해주면 똑같이 성립할 거 아니야. A 플러스 오가 B 이하입니다 라는 건 양변 일씩 더해서 A 플러스 육이 B 플러스 일 이하입니다. 이렇게씩 바꿔줘도 되지. 그러면 등호 등호 상황이라서 한 큐에 계산할 수 있어. 자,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자. 에이 육은 A가 제일 작아요. 그러면 칠부터 스타트가 가능해. 그치? 음, 칠, 팔. 자, 그리고 C는 제일 큰 값이 어디까지 가능해? 십이까지 가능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상황은 뭐냐면 A 플러스 육이랑 B 플러스 일이랑 그 다음에 C랑 중복을 허용해서 대소관계 만족하면서 뽑는, 뽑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부터 십이까지 전체 몇 개 있어? 그렇지, 여섯 개 있지. 여섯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세 개 골라내면 되겠지. 그래서 요때 경우수 몇 가지? 여섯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세 개 고르기. 그러니까 육 에이치 삼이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조합의 수로 바꿔보자. 그럼 둘이 더하고 빼기 일. 그러면 팔 씨 삼이나 마찬가지. 그죠? 그래서 팔, 칠, 육, 삼백육. 그래서 오십육 가지. 자, 그래서 뭐뭐 할 때 해서 분모에 들어가는 상황을 따져봤더니 오십육 가지가 있습니다. 됐죠? 네. 자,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음, 그 중에서 우리는 또 어떤 거 따져줘야 되냐면, 자, B 마이너스 A는 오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는 십 이상이 되는 확률이에요. 요것도 만족하고, 요 중에서니까 요거 당연히 만족하고, and C 마이너스 A는 십 이상 차이가 나야 돼. 그죠? 네. 근데 해봤자 얘들아 일부터 십이까지야. 그러면 A랑 C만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몇 개 안 되거든. 이렇게 하면 되게 무서운 것 같은데 몇 개 안 돼 얘들아. 쌤이 아까 확통을 잘하고 싶으면 어떤 마음을 가지라 그랬지? 한 큐에 풀겠다 하면 자꾸 뭔가 내가 공식을 모르나 이런 생각이 들면 확통은 점점 어렵게 멀게 느껴져요. 근데 내가 이걸 다 세겠다 했을 때는 별거 아닌 느낌이 들거든. 자, 지금도 일부터 십이까지니까 에이씨가 차이가 지금 십 이상이 되는 게 몇 개 없다고. 그래서 한번 따져보자. A가 일이 됐을 때 에이비씨를 한번 따져볼 거야. A가 일이 됐을 때 그러면 자, C가 차이가 십 된다 해주면 십일이 될 수가 있겠죠. 만약에 A가 일인데 어차피 차이가 십 이상인 거니까 진짜 차이가 max로 났을 때 십일 차이가 나지. C가 십이도 가능해질 거야. 네. 또 차이가 십 이상 나는 게 또 뭐가 있을까? A가 이가 되면서 C가 십이가 돼도 차이가 십이 나죠. 네. 자, 또 있나 생각해봐. A, C에 대해서는 더 없지. 오케이. 자, 그 중에서 A랑 B의 차이가 오 이상이 나는 걸 한번 따져보는 거야. 그러면 B가 뭐가 가능하냐면 A가 일이니까 육부터 가능하거든. 육, 칠 해서 어디까지 가능한 거야? B는 어차피 B 마이너스 A가 차이가 오 이상 되면서 C보다 십일보다 작으면 돼. 그러면 십까지 가능하지. 그쵸? 이해됐지? 그래서 여기에서 가능한 경우도 몇 가지? 다섯 가지 있네. 육, 칠, 팔, 구, 십. 그죠? 네. 자, 이제 A가 일이고 B가 십이일 때도 한번 따져보자. 그러면 여전히 B는 육부터 가능해. 차이가 오 이상이니까 쭉쭉 벌어지다가 B가 max로 커지는 건 C가 십이니까 얘보다 작은 거 십일 되면 되죠. 여기서 하나 더 추가됐으니까 여기서 몇 가지? 여섯 가지야. 그죠? 자, 이제 A가 이야. 그럼 B는 칠부터 스타트 가능하죠. 차이, 최소 차이. 그래서 제일 크면 십일까지 가능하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다섯 가지니까 여기도 당연히 다섯 가지 되겠네. 그죠? 그래서 자, 분모에 들어가는 상황이 전체 오십육 가지 뭐뭐 할 때 그 중에서 B랑 A랑 차이가 오 이상 유지하면서 and C랑 A의 차이는 십 이상이 되는 건 몇 가지? 오, 육, 오 더해서 열여섯 가지네. 그치? 그래서 팔로 나누기 일곱 개 중에서 두 개 비율. 그죠? 네. 여기에서 분모 분자 더하라고 합니다. 답은 구네요. 되죠? 네. 자, 우리 확통 선택자 여러분, 우리 아, 제자들, 음. 그러니까 저는 수학이라서, 그러니까 예전에 문과로 분류되던 학생들도 저의 제자고요. 또 이과로 분류되던 학생들도 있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얘들아, 수원수도 진짜 열심히 해야 돼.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진짜 괴롭겠지만 얘들아, 수원수도 좀 더 어렵게 공부해. 제발. 어, 제발. 너희가 확통에 대해서는 하던 거 그냥 하면 돼. 확통에 대해서 너무 막, 막 무서운 시도 안 해도 돼. 지금 하고 있는 거 마무리해. 그것만 해도 괜찮아. 근데 수원수투는 지금 하는 공부보다 조금 난이도를 더 높여. 알겠지? 어쩔 수가 없어. 음. 그리고 꼭 기억해. 우리의 이 고통스러운 고-, 시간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수학 공부하면서 아, 사실 몇 번 울고 막, 그, 하, 막 도망가고 싶고 그럴 수 있지. 근데 수능 끝나면 더 이상의 기회도 없어. 수능 날 끝나는 시험이야. 어, 끝이 있어, 얘들아. 끝이 있어. 그러니까 아, 끝나고 나서는 샤프 잡는 법 몰라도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남아있는 기간에 제발 부탁이다. 우리 성적 더 올려야 돼. 수원수도 조금 더 어렵게 공부해. 어, 그동안도 고생 많았는데 어쩔 수 없어. 결과를 내야 돼. 수원수도 조금 더 어렵게 공부하기. 확통은 어때? 하던 거 마저 하면 돼. 욕심내지 말고. 알겠지? 고생 너무너무 많았고 여러분들 또 오답 처리하는 동안 선생님 또 육모 분석서 우리 조교쌤들이랑 같이 제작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손글씨 해설도 다 넣어줄 거거든. 그래서 자, 그런 것들 또 육모 끝났다고 이제 끝하고 시험지 뭐 찢어서 버리지 마시고, 우린 진짜 중요한 건 수능이니까 그때까지 또 선생님이 만든 자료들 이런 것들 우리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 복습 열심히 하면서 수능 때 만나자. 포기하지 마. 지치지 마. 지금 이제 본론인데, 이제 진짜 공부인데. 알겠지? 고생 많았다.